안녕하세요, 신사용입니다. 현재 시간 8시 31분 압구정역에 도착해서 올라오다가 강남 신사동에서 신사동으로 가는 단거리 콜을 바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급하게 켰고요. 일단 신사동 가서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네, 신사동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학동사거리 근처에 있는 약간 메인 거리는 아니고 CGV 시네시티 청담동 그쪽에 약간 큰 골목이라고 해야 되죠. 네, 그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쪽에서는 딱히 뭐 따로 움직이진 않을 거고요. 제가 좋아하는 을지병원 사거리 쪽으로 이동을 바로 할 수도 있고, 그 전에 콜이 뜨면은 바로 콜을 잡을 겁니다. 일단 운이 좋게 처음 스타트 하자마자 콜이 떠서 일단은 바로 또 연계가 되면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연계가 안 되면 또 시간을 좀 보낼 수밖에 없는 장소이긴 하죠. 기사님들이 아직 좀 많습니다. 응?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네요. 아무튼 두 번 콜 잡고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현재 시간 8시 54분. 저는 아까 청담동 시네시티 CGV에서 이쪽 그 신사동 을지병원 사거리에서 콜을 대기했는데, 지금 맞춤 콜로 신사동에서 한남동 쪽을 맞춤을 받았습니다. 거리가 좀 있어서 또 스윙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한남동에 있는 유엔빌리지 쪽 라인이고요. 조금 깊게 들어오기 때문에 걸어서 조금 나가야 됩니다. 특히 여기는 조금 걸어 나가는 것 때문에 좀 기피 대상이기도 하죠. 근데 어쩌겠습니까? 그런 거 다 가리면서 콜을 타면 탈 게 없어요.
그리고 방금 모신 고객님은 그 유명 연예인, 누구나 다 아는 연예인이고요. 그냥 연예인은 제 기준에서는 TV랑 그냥 똑같다 이거나 큰 차이가 없다 라는 <laughs> 느낌입니다. 일단 걸어서 한참 좀 내려가서 일단은 콜을 조금 더 지켜보고 다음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현재 시간 9시 25분, 여기 한남동에서 버스 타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신사동 넘어가려고. 근데 다행히 청담동 가는 콜이 하나 떠줘서 요거 바로 잡았습니다. 이거 운행하고 영상 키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명품거리 뒤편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그 청담초등학교랑 청담중학교 있는데 바로 옆이고요. 일단은 명품거리 쪽으로 큰 길로 나가서 학동 압구정 로데오역이나 청담 사거리 쪽으로 일단 나가야 되는 딱 중간 지점이라서 저는 근처에서 뜨면 좋긴 한데 근처에서 안 뜨니까 아마 학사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제 기준에서는 학사 쪽으로 가서 아까처럼 청담 CGV 시네시티 그쪽에서 버스를 또 기다리면서 콜을 보다가 콜을 잡거나 아니면 또 아까 그 을지병원 사거리 쪽으로 가는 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이동을 적게 해야 최대한 콜을 잡기 전까지 이동을 조금 적게 해야 아무래도 지금 시간에는 9시 44분이니까 연계가 조금 빨리 돼서 매출을 좀 올릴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네, 이쪽에서는 크게 콜이 많이 뜨는 편이 아니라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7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청담동 CGV 시네시티 점에서 앞에서 버스를 타고 여기 을지병원 사거리까지 버스를 타고 오다가 내리기 직전에 인천 송도 가는 콜을 떴습니다. 카카오 콜이고요. 인천 송도 경유지가 하나, 송도 근처에 경유지가 껴있고 금액은 6만 포인트. 그래서 일단 어제도 좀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 한번 또 가서 또 좋은 기억으로 가는 거니까 좋은 콜을 잡고 싶네요. 가면은 한 11시가 넘을 텐데 약간 위험한 시간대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번째 콜 운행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송도 좀 더 안쪽이고요. 어제는 저 반대편이었는데 여기가 조금 더 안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변에 기사님들은 좀 있는데 그냥 뭐 해경 쪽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라마다 쪽은 솔직히 나가는 역에서 가는 건 문제가 아닌데 라마다에서 솔직히 좀 재미를 본 적이 없어서 일단 해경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잡아보고 콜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콜 잡고 이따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44분 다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 해양경찰청 쪽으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다가 여기 근처에서 구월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운행 시간은 한 30분 나오고 포인트로는 2만 포인트 잡았습니다. 어차피 해양경찰청까지 이동하는 시간이나 거기서 또 콜 대기하고 콜 잡는 시간이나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요 근처에서 뜬 거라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구월동이긴 한데 보니까 모래내 시장역 주변이고요. 여기서는 똑같이 또 근처에서 콜이 뜨면 좋겠지만 안 뜨면은 이제 구월 먹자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을 보겠습니다. 아까 송도에서 구월동이 이게 2만 포인트가 맞는 영상이 잘렸네요. 네, 아까 찍어보니까 송도에서 여기 오는 게 착한 요금이 26,000원이었으니까 시간에 따라서 뭐 조금씩 1,000원 정도 차이는 나는데 어쨌든 착한 요금으로 온 건 맞고요. 손님이 직접 찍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그걸로 위안 삼고 여기서는 구월 먹자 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아마 이제 그 송도에서 여기 빠져나온 콜이, 이동 콜이 다음 콜이 연결이 잘 됐을 경우에는 베스트 콜이 되지만, 만약에 연결이 안 되면은 그 콜을 조금 괜히 잡았나 라는 후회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예, 다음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현재 시간 1시 6분. 아까 그쪽에서 구월동 쪽으로 걸어오다가 인천 간석동 가는 단거리 콜 하나 잡았습니다. 오는 사이에 인천 논현동하고 송도가 떴었는데 정확히 손이 안 갔어요. 근데 여기 간석동은 뭐 근처기도 하고요. 운행시간도 짧고 다시 이쪽으로 또 나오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요거를 선택했습니다. 네, 간석동 가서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1시 21분. 네, 간석동 아파트 단지에 들어왔습니다. 이쪽에서 아까 9월 먹자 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하는 동안에 또 인천 삥이 뜨면 또 탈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인천에 진짜 한 달 정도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요. 한 달 내내 거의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인천에서 진짜 나가는 콜 기다리다가 아침 첫 차도 많이 타보고, 운도 좋아서 나가는 콜도 잡긴 했었는데, 여태까지 해본 결과 그냥 인천에서 주는 대로 그래도 먹자 쪽으로 이동하는 콜들을 타다 보면은 결국엔 매출이 나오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첫 차 타고 집에 가야 된다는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이죠. 근데 제가 지금 어딜 가든 첫 차를 타고 집에를 가는 일을 가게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첫 차를 타나 저쪽에서 다른 쪽에서 첫 차를 타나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좀 바꿔서 인천에서는 어디든 지금은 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주는 대로 감사히 타야 될 시기이기도 하고, 어차피 지금 새벽 1시만 넘어도 서울에도 그렇게 크게 콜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그쪽 구월동 먹자 쪽으로 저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2시 13분, 구월동 먹자 쪽에서 오산 가는 거를 로지 60K에 잡았습니다. 그래도 버티니까 하나 주네요. 시간은 한 50분 정도 나오는 걸로 검색이 됐고요. 일단은 오산 가서 뵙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오산 원동이라는 동네인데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파트 덩그러니 대단지 하나 있고요. 처음 와봤어요. <laughs> 이쪽 말고 오산 시티자이 1, 2단지 이쪽은 가봤는데 거기나 여기나 뭐 별 차이는 없는데 여기가 조금 더 안쪽이라 일단은 여기 보면은 스윙 자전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는 나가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죠. 네, 오산시청에 있는 공영주차장. 거기까지는 지금 자전거 타고 한 1.8km 나오는 거 보니까 한 10분에서 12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요. 일단 그쪽 가서 콜을 대기를 해보고, 지금 3시 26분이니까 콜 대기해보고, 아니면 뭐 첫차 타야죠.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지금 새벽 3시 26분이면 어딜 가든 콜이 없을 시간대죠. 솔직히 이제 서울권 아닌 이상은 경기도권은 진짜 깜깜이 콜로 어쩌다가 하나씩 뜨는 거 외에는 거의 뭐 희망이 없긴 하지만 희망의 끈을 안 놓고 콜 대기를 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4시 46분. 자, 여덟 번째 콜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오산 공영주차장에서 용인 신갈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네, 그쪽 가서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기흥구청 근처고요. 여기는 어차피 콜이 지금 없어서 그냥 신갈 오거리 쪽으로 가서 강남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올라갈 예정입니다. 일단은 외곽에 가면 저 같은 경우에는 강남역 기준으로 검색을 해요. 첫 차가 어디쯤에서 제일 빠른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신갈오거리 쪽으로 가면은 버스가 있는 걸로 하고 15분 정도 걸어가야 되고 15분 뒤에 오네요. 네, 저거 한번 타고 강남역에서 또 한번 콜 대기를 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6시 29분. 아까 신갈오거리 쪽에서 첫 차를 타고요. 강남역 쪽에 도착해서 거기서 버스를 타고 신사역에 도착을 했는데 마침 여기 잠원동에서 복귀콜이 떴습니다. 홍제동 갑니다. 야, 이런 날도 있군요. 어떻게든 그래도 끝까지 버티면 되는 것 같아요. 네, 홍제동 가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7시 11분 마지막 콜, 아홉 번째 콜 운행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저희 동네 근처라서 뭐 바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좀 열심히 타보려고 주는 대로 최대한 타봤습니다. 근데 여기는 7시 이제 아침 7시고 해는 진작에 떴고, 또 오늘은 그래도 좀 연계가 잘 되긴 했었어요. 중간에 연계가 안 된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연계가 잘 된 것 같아요. 인천이 확실히 힘들긴 해요. <laughs> 저도 솔직히 인천은 가면은 너무 힘들다는 느낌은 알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지금 당장 내가 있는 지역 주변이 콜이 안 뜨면 어디든 힘든 곳이라, 네, 일단은 오늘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한번 타봤습니다. 다들 오늘 날씨 추운데 고생하셨고요. 다들 뭐 원하는 매출 찍고 집에 귀가하셨으면 좋겠고, 내일은 목요일이니까 콜이 좀 있겠죠? 그러면 내일도 우리 함께 화이팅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해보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